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한 주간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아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큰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멘.
이 히브리서는 하나님께서 당시 유대인으로서 예수를 믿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특별히 써보내신 계시의 말씀이었습니다. 히브리서를 받아본 독자들은 당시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유대인으로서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유대 사회로부터 완전히 추방당한 것뿐만 아니라 끝없이 이어지는 박해 가운데서 그들은 그 고난을 이겨내야 했던 것입니다. 또 생업도 다 빼앗겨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히 가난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입니다. 그들은 인생 밑바닥까지 가는 처지에 놓여 있었습니다. 단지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 하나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조롱과 멸시와 천대를 받았습니다. 그것도 잠깐 지속되는 것이 아니라 언제 끝날지 모르는 생활을 계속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 어두운 터널 속에서 아무것도 예측할 수 없을 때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 예수를 바라보고 산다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저버리고 옛날에 자신들이 믿었던 유대교로 돌아가는 일들이 계속 이어졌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믿어서 어떻게 인생을 계속해서 유지하면서 살 수 있을까가 그들의 질문이었을 것입니다. 더 이상 못 견디겠다. 그래서 예수를 안 믿는 사람으로 그들은 돌아가 버린 상황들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예수를 믿는 것은 정말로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이 편지를 기록한 히브리서 저자는 그들에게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될지를 말씀해주는 서신이 히브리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서신에 보면 상당히 무서운 경고의 말씀들이 많이 나옵니다.
특별히 히브리서 사 장 일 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정말로 경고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구원을 못 받을 수도 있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박해를 당하는 성도들에게 소망을 주고 그들로 하여금 잘못된 길로 가지 아니하도록 경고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마음에 와닿을 수 있는 해결책을 주시는 분은 아닙니다. 여러분, 예를 든다고 한다면 박해를 받는 사람이 하루아침에 그 박해가 끝난다고 말씀하신 적 없습니다. 여러분. 또 가난한 사람이 하루아침에 벼락부자가 된다고 말씀하신 적도 없습니다. 여러분. 그것보다는 하나님은 먼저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너에게 큰 대제사장이 되신다. 그러므로 그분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그분을 바라보면 모든 해답과 문제가 해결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오늘 본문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에 십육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큰 대제사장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큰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 첫 번째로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제사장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누굽니까, 여러분? 승천하신 이곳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제사장은 무엇을 하는 사람입니까, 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면 제사장이나 대제사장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서서 하나님의 손에 있는 은혜를 사람들에게 가져다 주는 중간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이것이 제사장과 제사, 제사장들을 대표하는 대제사장의 역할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그런 위치에 있다는 것입니다. 대제사장은 여러분 네 지파에서 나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유다 지파에서 나오셨습니다. 그것은 세상에 있는 대제사장과 기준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아멘.
구약에 있는 대제사장은 불완전한 제사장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완전한 대제사장이 되십니다. 이 완전하다는 의미를 우리말 성경에서는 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어떻게 해서 완전한 대제사장이 되십니까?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또 참 사람이 되십니다. 우리는 그것을 다 이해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히 완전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신 분이십니다. 또 하늘나라에 대한 신비한 그 축복과 은혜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르시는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도 아시고 사람도 아시기 때문에 실수할 수가 없는 분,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사람이 되십니다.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죄가 없으심에도 인생에 당하는 모든 고난도 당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여러분 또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는 도리, 그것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이것을 굳게 잡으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놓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놓치지 않으면 우리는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는 도리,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이 땅 가운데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 그것을 믿음으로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그것을 계속해서 붙잡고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또한 십오 절에 보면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사람이 되셨고 참 사람이시기 때문에 사람이 어떤 존재인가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인간의 연약함도 알고 계시고 사람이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도 알고 계시고 그들에게 당장 하나님께서 주셔야 될 은혜가 어떤 것인가도 명확하게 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사람을 이해하지 못해서 우리를 실망시킬 가능성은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도 완전히 아십니다. 사람도 완전히 아십니다. 모든 것을 완벽하게 우리를 위해서 축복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그분은 완전한 대제사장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라고 합니다. 그러면 아무리 박해가 심해도 이길 수 있고, 아무리 가난과 저주 때문에 고난당해도 날마다 기뻐하면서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대제사장 되심을 철저하게 믿어야 됩니다. 우리는 무엇인가를 잡을 때 손에 힘을 주어야 됩니다. 또 남에게 빼앗기지 않아야 될 소중한 것을 손에 쥐었을 때도 어느 때보다도 힘을 더 강하게 잡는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꼭 잡는 것, 강하게 주는 것. 예수 그리스도가 완전한 대제사장입니다. 예수님은 나의 대제사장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꼭 잡고 놓치지 않아야 됩니다. 그것은 철저하게 믿는 것입니다. 그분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이 우리의 대제사장 되심을 믿고 확인하고 계속해서 고백하고 붙들면 그 생각이 우리를 완전히 다스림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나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를 완전히 통제하게 될 때 우리는 여러분 강하고 담대한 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나중에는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의 말씀과 같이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 보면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답은 오늘 본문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쉬운 말로 바꾸면 우리 대제사장은 우리를 동정함으로써 우리의 연약한 것을 다 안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연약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은 약합니다, 여러분. 더욱이 완전하신 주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은 연약함 그 자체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연약함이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볼 때 불쌍히 여기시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께서는 이렇게 동정해 주십니다. 왜 예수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실 수 있습니까, 여러분? 사람의 몸을 입고 왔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겪는 연약함과 고통을 맛보시고 그 고난을 다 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만큼 가난 때문에 고난당한 분이 있습니까, 여러분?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또 여러분, 예수님은 식사도 못하시면서 하루를 시작할 때가 자주 있었습니다. 또 예수님만큼 슬픔을 가슴에 안고 고통스러운 분이 있겠, 있었겠습니까? 그는 죄가 없기 때문에 똑같은 슬픔이라도 그가 느끼는 그 슬픔의 강도는 우리보다 몇천 배, 몇만 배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슬픔을 안고 함께 눈물을 흘리면서 괴로워하는 모습을 하나님의 말씀에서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만큼 공포로 인해 밤새도록 신음해 본 분 적이 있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십자가 앞에서 그것을 져야 된다는 그러한 상황을 바라보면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면서 절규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그런 분이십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에 보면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 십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은혜의 보좌로 다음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여러분 우리가 늘 마음에 두고 묵상해야 됩니다. 은혜의 보좌입니다. 여러분. 심판의 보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쌓아놓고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오기만 하면 주시겠다고 준비한 보좌입니다.
아멘.
얼마나 엄청난 은혜를 쌓아놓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디모데전서 일 장 십사 절에 있는 말씀대로 항상 넘칩니다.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넘치는 것을 초월해서 풍성해합니다. 이런 은혜를 하나님께서 쌓아놓으신 것이 은혜의 보좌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은혜를 빼면 남는 것이 뭐 있습니까, 여러분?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는 은혜가 없으면 시체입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포도원 비유에 보면 큰아들, 작은 아들이 나오고 또 포도원 품꾼의 비유에 보면 아침부터 들어간 자, 맨 마지막에 들어간 자가 나옵니다. 여러분, 일찍 들어가고 큰아들은 그들은 유대인이고 나중에 간 작은 아들은 이방인입니다. 유대인들은 아버지가 포도원에 가라는 거 간다고 말하면서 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작은 아들은 안 간다고 하면서 나중에는 갔습니다. 그것은 이방인의 구원이 먼저 있다, 이루어졌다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아멘.
또 여러분, 우리는 포도원 문 닫기 한 시간 전에 들어간 그러한 품꾼에 불과한 자들입니다. 어차피 한 시간밖에 일하지 못하고 똑같이 한 데나리온 받은 자들이 우리가, 우리입니다. 여러분. 몇 시간 일했는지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얼마나 많이 했는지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모태신앙부터 믿었다고 해서 자랑할 것도 없습니다. 또 중간에 믿었다고 해서 여러분 지나간 시간 후회할 거 없습니다. 또 마지막에 영접하고 하나님 품에 안겼다고 해서 하나님 일을 못했다고 해서 여러분 낙심할 필요 없습니다. 그것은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먼저 부르심을 받았던, 나중에 부르심을 받았던 구원받는 게 똑같습니다, 여러분. 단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았느냐 살지 못하고 왔느냐 그 차이일 뿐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똑같은 것은 구원을 받는다는 건 똑같습니다. 우리는 그 보좌를 향해서 나갑니다. 나간다는 것은 여러분 계속해서 나간다는 현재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계속적인 행동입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그 보좌를 향해서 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찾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끊임없이 예수를 바라보고 그의 이름을 불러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이 기독교, 이것은 앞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러한 종교입니다.
아멘.
다른 종교는 죽은 종교이지만 기독교는 살아있는 종교가 아닙니까, 여러분?
아멘.
우리는 이것을 종교라고 하지 않습니다. 생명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은혜의 보좌는 어디 있습니까? 두세 사람이 모이는 곳에 은혜의 보좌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디에 은혜의 보좌가 있습니까? 홀로 조용히 앉아서 기도하는 골방에 있습니다. 은혜의 보좌가 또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하기 위해서 모인 거룩한 성도들의 자리에 이 예배의 시간에 은혜의 보좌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멘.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은혜의 보좌도 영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눈으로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면, 완전한 대제사장이신 예수의 이름을 부르면서 나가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풍성한 은혜의 보좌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멘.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갈 때 우리는 세상에서 비친 사람처럼, 겁먹은 사람처럼 하면 안 됩니다. 예수 이름을 부르면서 강하고 담대하게 나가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구약시대 대제사장들은 여러분 일 년에 한 번씩 지성소에 들어갔습니다. 지성소는 절대로 보통 사람들이 못 들어갑니다, 여러분. 오직 한 사람 대제사장만 들어갑니다. 그리고 일 년에 한 번만 들어오도록 허락하셨습니다. 그날이 여러분 대속죄일입니다, 여러분.
그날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대제사장이 대속하는 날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명령을 어기고 들어가면 죽습니다. 다 죽습니다. 그래서 일 년에 한 번 들어갈 때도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대제사장도 부들부들 떨면서 들어갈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거룩한 지성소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대제사장이 들어갈 때는 지성소에 갈 때마다 발목에다 긴 줄을 달고 들어갔습니다. 지성소 앞에는 휘장이라는 큰 커튼이 있습니다. 그것이 지성소를 가리고 있습니다. 다른 제사장들은 그 휘장 앞에까지만 갈 수 있습니다. 휘장되어 있는 지성소는 대제사장만 들어갑니다. 들어갈 때 발목에 줄을 달고 들어갑니다. 행여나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그 자리에 들어갔다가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들어간 지 세 시간이 돼도 안 나오고 다섯 시간이 돼도 안 나올 때 무슨 일이 있나 하면서 휘장을 걷고 들어갔다가는 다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사고가 나면 휘장 밖에서 줄을 잡아 당겨서 대제사장을 꺼내기 위해서 발목에 줄을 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 앞에 들어갈 때는 두렵고 떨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여러분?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갈 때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잘나서 담대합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누가 계시기 때문에 담대합니까, 여러분? 완전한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은 우리 철저하게 내 편이 되어서 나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 자리에 계시고 그분이 나를 위해 기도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고개를 들고 당당하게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가운데 죄를 범해서 가슴에 무거운 짐을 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도 통회하고 자복하는 마음을 가지고 당당하게 들어가십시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갈 때 여러분, 우리의 지은 죄를 자복하면서 나갑시다. 그럴 때 주님께서 사죄의 은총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내가 항상 받을 수 있는 은혜입니다, 여러분. 이 은혜를 간구하십시오. 하나님, 제가 너무나 믿음이 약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며칠 안 돼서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대로만 다 주면 여러분 천국같이 살 수 있겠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때를 따라 돕는 은혜는 여러분, 우리가 애걸복걸한다고 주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생각에 맞지 않으면 절대로 허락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실 때는 여러분, 하나님의 때가 되어야 줍니다. 우리는 아무리 기도해도 소식이 없을 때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내 방법대로 기도하면 아무리 기도해도 소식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방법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제가 아무리 구해도 안 주시는군요. 그럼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작정하신 때가 언제입니까? 하나님이 생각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그대로 주십시오. 참고 인내하면서 기다리겠습니다. 기도가 끊어지지 아니하도록 나를 붙들어 주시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럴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것은 여러분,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엄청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또 어떤 때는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은 나를 위한 최고의 선물입니다, 여러분. 이럴 때 여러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이렇게 가야 되겠습니까? 어린아이처럼 처음에는 하나님을 붙들고 나가지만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면 응답하실 때까지 우리는 성숙한 그리스도인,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아는 자들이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정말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갑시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큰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습니다. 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는 우리를 다시 살리러 오실 것입니다. 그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한 은혜 가운데 살아가셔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